초록색. 아, 이런. 빨간색. 빨간색이 여기고. 아, 벌써 막혔구나. 게임 시작한 지 얼마나, 이십 분 만에 막혔구나. 시계가 바로 옆에 있는 건 괜찮네요. 걔 여기, 음? 하. 아. 저거 뭐지? 뭔가 아이템 일단 먹어야 되는 아이템 같아요. 일단 아이템을 먹는 거 일 차 목표로 삼죠. 어떻게 간다? 힌트가 뭐 없나? 어허. 일단 예. 아, 여기는 거긴데 여기서 저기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지금 일단 이 네모난 상자 안에 있는 이 문양은 똑같은 문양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저것도 가까이 갖다 대면은, 얼굴을 갖다 대면은 순간 이동하게 하는 그 장소, 그 도구일 거란 말이에요. 도구 같아요. 그러면 어디선가 출발해서 저기로 도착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게 이제 포탈의, 포탈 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포탈 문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은 어딘가 문이, 출입구가 있어서 저기가 이제 또 나가는 곳이란 말인데, 저기, 아, 뭐 흰 색깔, 흰색? 흰색을 찾아야 되나? 저건 또 뭐야? 검은색 그냥? 음, 기회의, 기회는 새로운 곳, 윈도우. 기회가 열렸을 때 새로운 곳을 갈지 모른다. 가까이 쳐다보려고 한다면. 이게 이제는 이거에 대한 힌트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가까이, 가까이 다가와서 볼, 어, 그것만 용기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힌트들이 지금 제가 왔던 반대 방향으로 던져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게임 스토리를 진행한다고 치면은, 음, 어? 아, 아니구나. 그냥 How we perceive a problem can change. 어떻게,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걸 바꿀지 모른다. The end? 하, 이게 끝이야? 그럴 줄도 끝이구나. 일단 떨어져 볼까요? 아, 여기 거기구나. 오, 멋있는데요? 벽, 벽돌 변하는 게. 음, 하하.
잠시만, 여기 말고 여기가 떨어지는 거고, 다시 오! 하, 점프 타이밍 딱 맞춰졌네. 여기 음, 벌써부터 막히다니. 아이고. Dig a little deeper. 좀 더 깊게 파고들라고? 여기 뭐 파고들 수 있는 거. 그참. 다시. 머리가 이제 멍청해지는 듯한 느낌. 예이, 퍼즐 게임. 사람을 멍청하게 만드는구나. 일단 여기, 그 다음에 여기로. 아, 도달하기 힘든 것처럼 보여도 몇 걸음만 뒤로 가면 된다라고? 뒤로? 어, 음, 이거를 이앗, 아이씨, 오케이, 아, 젠장, 다시, 오케이, 핫, 아이, 점프하면서 이거 거리 계산 힘드네. 참, 아래를 보고 있어야 되겠다. 핫, 아이씨, 잠시만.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저기가 내, 제 왔던 곳이죠? 상관이 없네요. 됐다, 됐다, 됐다. 됐어. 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가까이 가면 여기 또 문이 열리네? 뭐지? 여기는, 어? 아, 여기 그냥 거기잖아. 잠시만. 근데, what the? What? What? 하. 뭐지, 방금? 핑크색 구슬이? 오케이, 일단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아직 escape를 눌러서 나, 그냥 끝내버리지 말고요. 아, 이게 점, 일단 여기는 거기잖아요. 가 아니네? 딴 데네? 어, 딴 데다. If you aren't paying attention, you will miss it. 집중하지, <sighs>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모든 걸 다 놓칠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뭘 도, 집중하고 있다고? 이거? 흰색, 음. 음, If you aren't paying attention, what? 오, 맞다. 어떻게 하지? 음, 운석이, 아하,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확실히. 오케이, 지금 이 주변에 한번 내가 아는 공간이 있나? 어? 초록색 총이에요. 그땐 파란색 총이었는데? 아, 아이템들이 이렇게 널려 있군요. 그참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아, 초록색 총, 파란색 총, 여긴 떨어지고 이제는 어, escape를 눌러야만 여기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네요. 맞나? 어? 아, 깜짝이야. 뭔가 위로 올라가는 듯한 느낌 받아서 걸어다니거나 점프, 밑을 계속 보고 있거나. 아씨. 어디였지 내가? 여기였네요. Butterfly Effect. Stairway to Heaven. 지금 진짜 좋은 것이 그나마 이 맵을 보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풀려있는 입구를, 아, 이제 풀려있는 입구에 이제 갈 수 있는 경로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뭔가 있다. 안 간, 안 가본 뭔가 저, 그렇죠. 그냥 뛰어내리면 되지. Rushing through a problem one. 에이, 이건 그냥 지금 잘못했을 때 들려주는 조언이네요. 빨리 간다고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어? 까? 하. Shift W A S D W W W W 뭐지 이거? 하. 그렇죠. 걸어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점프? 점프? 완전 다른 문인데? 아, 똑같은 문인가? 아, 모르겠어요. 또 여기로 왔군요. 이 시계 소리. 아, 너는 지금 여기 그때 화살표 같은 게 드러났었는데. Nope. 눈알. Life. 여기에 뭐 다른 퍼즐이 있나? 다른 입구가 있는 건가? 그리고 이거 핑크색 지금 음악에 자연스럽게 튀어나왔을 음악이 아니, 아니라면 방금 핑크색 벽돌 지나가면서 두루루루 하면서 뭔가 소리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림 또한 알고 있어야 되나? Dig yourself deeper 했던 그림에서 이게 발전했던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예, 더 파고들 구멍이 없다. 점프하면서 떨어지던 지역에서 이 그림이, 근데 저 그림은 아, 처음 있던 부분에서부터 보면 되고, 여기는 초록색 말고 딴 데로 갈 수 있는 게 있나? 파란색, 또 파란색, 파란색은 그냥 빙글빙글, 초록색은 입, 아, 빨간색은 입구 맞죠? 네. 초록색밖에 없는데 이럴 수가. 초록색밖에 없는데. 됐어. 이건 또 빙글빙글 도는 거고. 아이씨, 빙글빙글 도는 걸 처음부터 다시 할 필요는 없겠다. 화살표가 근데 있는 게, 음, 화살표는 어떻게 되는, 뭔가 다른 지역으로 간다라는 의미인 것 같고, 이렇게 문, 이렇게 갈 수 있는 공간이 열려있는 지역들을 먼저 이제 탐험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걸어서 간다에서 Taking Baby Steps라는 지역으로 말고 딴 데 일단 걸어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잖아. 길이 막혀 있는데? 여기 길이 열려 있다고? 아, 이 개발자, 아니, 개발자. <laughs> 개발자라니. 뭔가, 예, 개발자는 맞는데, 뭔가, 예, 개발자.